이걸의 내시경 탐구생활. 오늘 영상은요, 무시무시한 위암인 위궤양을 보여드릴 거예요. 위궤양은요, 위벽이 푹 파인 것을 위궤양이라고 하고요. 조그만 위궤양부터 커다란 위궤양까지 다양한데, 이 위궤양 중에는 양성, 즉 암이 아닌 위궤양도 있고요, 악성, 암인 위궤양도 있어요. 이번에 보일 위궤양을 한번 보실까요? 자, 이 부분 어때요? 여기도 분명히 위가 평평하다가 푹 파이고 하얀색으로 흉터가 나 있고, 이걸 위궤양이라 얘기하고요. 이 위궤양은 경계도 매끄럽고 우리가 육안적 눈으로 봤을 때 이뻐 보여요. 참 주관적이죠? 이뻐 보인다고 하죠. 주변이 부어있지만 지저분하지도 않고 이 내부도 깨끗해 보이고 경계가 이뻐요. 하지만 자, 지나 어? 이 위에 뭔가 또 화상구처럼 생긴 데가 보여요. 자세히 볼까요? 어? 뭔가 커다란, 이 내시경의 두께가 일 센티미터라고 기준 잡았을 때 일, 이, 삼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가 넘는 화상구처럼 깊게 파인 그런 위궤양이 보고 있고요. 표면이 어떤가요? 표면이 녹색으로 조직이 괴사된 흡사 농양, 고름과 같이 지저분한 표면을 보여요. 그리고 그 경계도 삐쭉삐쭉삐쭉삐쭉 매우 지저분해요. 아, 이걸 보면 바로 이건 위암이다. 진행성 위암이다. 심한 위암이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리 둘러보고 저리 둘러보고 합니다. 중간중간에 위궤양인데 아주 심한 커다란 위궤양이 보입니다. 주변에 또 있나 보는 거고요. 다시 봐도 못생겼고, 다시 봐도 지저분하고, 주변도 지저분하고 커다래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는 조직검사를 필수로 해요. 이 부분의 조직검사를 하면 피가 잘 나요. 왜냐하면 이미 조직들이 막 죽어가고 암들이 막 염증을 일으키고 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조심스럽게 조직을 뗍니다. 아주 조심스럽게 조직을 떼요. 이렇게 해서 조직검사를 마무리하고 이 위궤양에 대해서는 조직검사 확인했을 때 위암이 나오고요. 그래서 수술을 하게 됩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위암, 특히나 진행성 커다란 위궤양의 모습을 띤 위암을 봤고요. 실제로 이 정도가 보이면 매우 아픕니다. 변에서 검은색이 피가 많이 나올 수도 있고요. 몇 개월 동안 살이 빠져나갈 수도 있고, 소화불량 속쓰림이 몇 개월간 반복적으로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진행성 위암 단계가 가기 전에 내가 만약 소화불량 속쓰림이 새롭게 이 주 이상 있다면 나이와 상관없이 바로 위내시경을 하러 찾아와야 돼요. 그래야지만 조기 위암 상태에서 발견할 수 있고요. 또한 사십 대 이상에서는 이유 없이도, 아무런 증상 없이도 조기 위암이 많이 발견될 수 있어서 우리나라 국가암검진에서는 사십 대 이상에서 이 년에 한 번은 기본으로 위내시경을 해주고 있어요. 자, 오늘은 위궤양 모양이지만 위암인 못생긴 위궤양을 보여드렸어요.